우리는 삶의 여정 가운데 특히 신앙생활에서 결정적인 순간을 경험합니다. 더러는 우리 이성으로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신비한 체험도 하죠. 제가 중고등부 시절 신앙생활을 하던 시골 교회에도 그런 바람이 분 적이 있었습니다. 학생 대부분이 신비한 신앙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월이 흐른 뒤에 생겨났습니다. 그때 그토록 열정적이었던 동기들 가운데 대부분은 더, 더는 신앙생활조차 하지 않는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전도하며 영원할 것 같았던 그들이 왜 신앙을 저버리고 세속의 삶을 살아갈까요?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출애굽기의 이스라엘 공동체를 생각해보면 그리 생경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이집트 종살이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에서 영원토록 잊지 못할 소중한 경험을 합니다. 이집트 군대에 쫓기며 홍해에 가로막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을 건넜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믿을 수 없는 경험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건넌 뒤에 뒤따라 홍해에 들어섰던 이집트 군대는 물이 다시 흘러넘쳐 다 수장되었죠. 이토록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그분의 살아계심과 권능을 의심하고 그분을 떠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들은 광야에서도 하나님께 끊임없이 불평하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그분을 떠나 바알을 섬기기까지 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그날 홍해에서 무엇을 보았기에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런 일을 했을까요? 오늘 함께 살피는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은 그날의 기록을 간략하고 담담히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닷가에서 죽은 이집트 군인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경외하며 모세의 지도력을 신뢰했습니다.
많은 화가가 홍해의 사건의 놀라운 이 장면을 그렸는데 우리의 질문에는 푸생이 그린 그림이 흥미롭습니다. 니콜라 푸생은 고전주의 시대인 십칠 세기의 화가로 구도의 완벽한 균형과 조화를 중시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이른바 황금 분할 구도로 즐겨 그림을 구성했는데, 이것은 기하학적 원칙을 바탕으로 선을 나눌 때 짧은 부분 대 긴 부분의 비율이 선의 긴 부분 대 전체 선의 길이 비율과 일치하도록 나눈 것을 일컫습니다. 푸생의 그림에서 이 황금 분할은 일반적으로 가로지른 지평선과 오른쪽이나 왼쪽 세로에 배치된 인물이나 사물로 구현됩니다. 우리가 살펴보는 그림은 푸생의 주된 후원자였던 아마데오 달 포조가 주문한 것으로 푸생의 황금 분할이 매우 잘 구현된 금송아지 숭배와 짝을 이룹니다. 이 그림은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을 바탕으로 홍해를 건넌 직후의 풍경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도 푸생의 황금 분할 구도는 분명히 드러나는데, 오른쪽 위에서 삼분의 일 끝에서 시작하는 수평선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로지르는 선형 분할과 왼쪽 아래 무릎 꿇고 있는 남자의 왼쪽 앞다리에서 위로 가로지르는 선형 분할이 이 그림의 주된 구도를 이룹니다. 그림에서 우리는 몇몇 무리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밝은 곳과 오른쪽 위에 먹구름으로 대표되는 홍해의 심판 상황이 대조를 이루는 모습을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림 맨 오른쪽에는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고 서 있는 모세가 보입니다. 모세 바로 뒤에 있는 몇몇 무리의 모습을 보면 두려움과 놀라움으로 자리를 뜨거나 가슴에 손을 올리고 감탄합니다. 그런가 하면 그 뒤로는 서로 이 놀라운 사건을 자기가 본대로 이야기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또 그 왼쪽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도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 모습은 왼쪽 아래 기도하는 남자에게서 절정을 이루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 남자 앞에 있는 네 명의 남자들이 흥미롭습니다. 이들은 탐욕스럽게 죽은 이집트 군인들에게서 전리품을 취하고 있죠. 이런 모습은 그림의 배경에 작게 묘사된 이들에게서도 그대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다양한 이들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 모습을 잘 드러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놀라운 경험을 하면서도 그들 마음속 깊이에 있는 탐욕과 세속성을 다스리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죄 앞에서 굴복한 것은 아닐까요? 저의 어린 시절 신앙 동기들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매한가지 아니었을까요? 참된 신앙은 외연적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늘 거듭 자신을 성찰하고 죄를 향하는 마음을 다스리는 영성입니다. 신앙은 한 번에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완성을 향해 걸어가는 여정임을 홍해의 이스라엘 백성과 그 뒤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푸생의 그림을 보면서 다시금 오늘 우리의 모습을 살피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